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즐기고 계신가요? 알록달록 단풍이 어우러진 가을엔 발걸음을 늦추게 되는데요. 노란빛 물결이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하는 은평구 진관사 가는 길에 있는 은행나무 숲에 다녀왔습니다. 손성희 기자입니다.
노랗게 물든 은행잎이 햇빛에 반짝입니다. 단풍이 덜 든 곳은 연두빛이 어우러져 에메랄드빛 물결을 일으킵니다. 발 아래엔 낙엽 융단이 펼쳐져 가을의 운치를 더합니다.
직장 동료들과 여기 처음 왔는데 가을이 가을을 물씬 느낄 수 있어 좋았고 이런 노란 은행잎과 여러 가지 나무와 숲들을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시민들은 사진으로 가을 추억을 남기고 동심으로 돌아간 듯 낙엽비도 뿌려봅니다.
겨울을 앞두고 재충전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뭐 낙엽도 밟고 이런 아름, 알록달록한 좋은 색깔 보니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도 가을을 즐기세요.
네. <laughs>
사람 발길이 닿지 않은 숲속 계곡은 또 다른 가을 풍치를 자아냅니다. 은평의 대표 사찰인 진관사 경내에 삼백 인분의 연잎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지역 주민들을 위해 마련된 사찰 음식입니다.
만발이라는 것은 복이 가득하다 이런 뜻입니다. 복이라 하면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풍요로운 그런 뜻에서 만발 공양을 했습니다.
찹쌀로 지은 밥을 넓적한 연잎에 펴놓고 은행, 잣, 밤 등을 얹습니다. 연잎으로 밥을 감싸면 가을 향기 가득한 산사의 밥상이 완성됩니다.
예, 연잎밥을 제가 먹어는 봤는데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건 처음이고 지금 연잎의 향기가 지금 코에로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진짜 행복한, 행복하다는 말이 그냥 입에서 저절로 나오네요.
청명한 하늘에 햇살이 눈부셨던 하루, 시민들은 무르익어가는 가을을 만끽했습니다. 헬로tv뉴스 손성희입니다.
서울 서부경찰서는 칠십 대 아버지를 살해한 삼십 대 남성 A씨를 긴급 체포해 조사 중입니다. A씨는 지난달 이십칠일 은평구 역촌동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아버지를 둔기로 때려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삼십일일 저녁 영 시쯤 경찰에 전화를 걸어 범행을 직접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남성에 대해 존속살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설계 용역에 참여한 업체가 양천구에서 긴급 공고를 통해 사업을 수주해 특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양천구의회 임시회 오 분 자유발언에서 이재용 양천구 의원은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설계 용역에 참여한 D업체가 십구억 원 규모의 하수도 통합건설 사업 용역을 긴급 공고로 수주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업체는 지난해에도 이억 팔천만 원 규모의 하수 관련 공사를 수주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의원은 공개 경쟁 입찰과 달리 긴급 공고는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는 만큼 특정 업체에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 진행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긴급 공고를 진행할 때는 법적 근거에 따라 엄격히 요건을 갖춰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이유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번 용역계약의 긴급 공고 사유서를 제가 직접 확인해 보니 성공적으로 사업을 완수하기 하기 위해 라는 모호한 이유를 들고 있을 뿐 납득할 만한 이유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해서 모든 계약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진다고 단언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양천구는 관련 입찰은 지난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긴급 공고로 나갔으며 열네 개 업체가 입찰에 참가해 해당 업체가 수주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긴급 공고가 진행된 것은 관련 사업을 신속히 진행하기 위한 것이며 올해 들어 현재까지 일흔세 건, 지난해에는 백이십오 건의 긴급 공고로 사업이 진행돼 특정 업체 몰아주기와는 관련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서울시가 코로나십구와 독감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무료 접종을 시행합니다. 무료 접종 대상자는 코로나십구는 생후 육 개월 이상 면역 저하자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며 독감 예방접종은 생후 육 개월 이상 십삼 세 이하 어린이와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등입니다. 무료 접종 대상자는 내년 사월까지 위탁의료기관 삼천백여 개소에 신분증과 증빙서류를 지참하고 방문하면 접종할 수 있는데요. 무료 접종 대상이 아닌 일반 시민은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해 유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 전국 미분양 주택 물량이 줄고 있는 사이 수도권 미분양 주택 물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구월 말 기준 주택 통계를 보면 전국 미분양 주택은 약 육만 육천칠백 호로 전달보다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수도권의 미분양 주택은 약 만 삼천구백 호로 전달보다 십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에서는 경기도 미분양 주택이 약 구천오백 호로 가장 많았고 인천 약 삼천사백 호, 서울 약 구백칠십 호를 기록했습니다.
저출생 문제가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서울시가 난임 시술비 지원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난임 시술 지원 횟수가 기존 생애 총 이십오 회에서 출산당 이십오 회로 확대되는데요. 난임 시술로 첫 아이를 가지면서 이십오 회를 모두 지원받았다 하더라도 둘째, 셋째를 갖고자 할 때 아이마다 이십오 회씩 지원받는 겁니다. 건강보험급여 본인 부담금도 연령 관계없이 삼십 퍼센트만 본인 부담하면 됩니다. 또 난임 시술 과정에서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시술에 실패하거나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경우에도 횟수 제한 없이 시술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난임 시술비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 또는 거주지 관할 보건소를 통해 상담부터 신청까지 가능합니다. 한편 올해 서울시의 난임 시술비 지원 건수는 구월 말 기준 삼만 칠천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김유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난 국정감사 도중 법관 출신 주제라고 발언한 것에 대해 책임을 지고 당직에서 사퇴하기로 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달 삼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순간적인 감정으로 당과 대표에게 큰 누를 끼쳤으며 법의 양심에 충실하시는 모든 법관들께 사죄드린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민주당 대표 정무조정실장 사퇴 배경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김 의원은 김태규 방송통신위원장 직무대행의 언사를 보고 저런 사람이 법관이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기에 부지불식간에 말이 잘못 튀어나왔다고 발언에 대한 해명을 덧붙였습니다. 한편 해당 발언은 지난 이십사일 열린 방송통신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김 의원과 김 직무대행이 언쟁하는 과정에서 나와 논란이 됐습니다. 서울시가 오는 십사일 실시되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대비해 수능시험장에 대한 화재 안전점검을 벌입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지는 서울시 관내 시험장 이백이십육 곳에 화재 안전조사관 이백삼십육 명을 투입해 소방시설 유지 관리 여부와 소화기 비치 여부, 피난 대피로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또 가연성 물질 등 화재 위험 요인을 사전 재고하고 가스시설 안전관리와 난방용품 안전 사용 등에 대한 화재 안전 컨설팅도 진행합니다. 양천구가 여권을 안전하게 폐기해주는 여권 안심 폐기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여권 안심 폐기 대상은 유효기간이 만료돼 효력이 상실되거나 재발급 시 반납 처리된 여권인데요. 폐기 신청된 여권은 전자여권의 경우 한국조폐공사에 전달돼 전문 폐기 절차를 거치고 긴급 여권은 구청에서 자체 폐기됩니다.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구민은 신분증과 폐기 대상 여권을 지참해 양천구청 이 층 종합민원실을 방문하면 됩니다.
평생학습도시 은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행사가 오는 칠 일 은평구청 은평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평생학습에 참여한 주민과 활동가들의 경험을 나누는 자리로 평생학습 성과 공유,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은평구는 평생학습을 통해 성장을 보인 주민, 활동가 네트워크 기관을 선정해 시상할 계획입니다. 케이블티비 공동기획 지역을 살려라 시간입니다. 경북 구미시는 육십 년대 후반부터 전자와 섬유산업 등을 중심으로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중추 역할을 맡아왔는데요. 하지만 반세기를 지나오며 굳어버린 공단 도시 이미지는 한편으로는 도시 경쟁력과 성장에 있어 약점으로 지적돼 왔습니다. 최근 구미시가 과감한 변화를 통해 재도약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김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미시는 인구 오백이십만의 중국 오 대 경제특구 샤먼시를 제치고 이천이십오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를 유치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오 년 서울, 이천오 년 인천에 이어 세 번째로 기초단체로는 처음입니다. 구미시는 대회 성공을 위한 리허설로 올해 경북도민체전을 안정적으로 개최했고 이십여 차례 전국 단위 행사나 국제 이벤트를 치렀거나 치를 예정입니다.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 유치는 반도체와 방산 등 미래 첨단 산업으로 기존 정체성을 고도화하는 동시에 한편으로는 국제 이벤트를 계기로 문화와 관광 인프라를 확충해가면서 또 다른 도시 경쟁력을 만들어가기 위한 포석입니다.
산업도시 이렇게 이제 기업하는 도시로서 조금 이래 어, 좀 무미건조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는 안 되겠다. 앞으로의 도시는 창조적인 도시, 또 문화와 예술을 하는 낭만 도시, 아, 이런 도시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노잼 도시에서 꿀잼 도시로 가자.
이를 위해 구미시는 낭만관광과 신설에 이어 문화재단을 설립하면서 자연자원 관광 코스 조성, 지역 대표 축제 발굴 확대 등 도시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도시 정체성을 다시 정립하는 과정에서 구미 서체 개발과 관련 상품 출시 등 문화 요소를 활용한 도시 전반 이미지 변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시도들이 쌓여가면서 구미에 대한 기존 인식의 변화는 데이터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은 라면 축제는 구미의 대표 축제로서 국내 일 위 라면 기업 공장이 위치한 도시의 특색을 제대로 살렸다는 평가와 함께 십일월 일일 개막을 앞두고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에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구미시의 브랜드는요, 구미 시민이 아닌 바깥의 사람들이 구미시의 브랜드를 소비하는, 어떻게 소비하느냐가 더 큰 영향이 있습니다. 전국에 우리나라 오천만 명 중에 라면 매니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거를 차별화되게 제공하는 것이 마케팅입니다.
국가산업단지에 대한 인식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좀 더 이런 문화 관광 또는 이런 그 낭만 예술이 넘치는 도시라는 거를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라든가 다양한 홍보 이런 것들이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말 개통 예정인 대구 광역권 철도, 이천삼십 년 개항 예정인 신공항 등 광역교통 접근성 향상은 신성장을 향한 구미시의 과감한 변화에 큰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낭만 산업도시로의 변화, 구미가 당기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김태영입니다.
동단위 평생학습 프로그램인 은평 일동 일대학 성과공유회가 오는 십일월 육일 은평구청 은평홀에서 열립니다. 일동 일대학 성과공유회는 그간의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논의하는 자리인데요. 행사는 일동 일대학 운영 성과 보고, 전문가 성과평가 등으로 진행되며 지역 주민과 대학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양천구가 전국 최초로 구축한 스마트 자전거 지킴이로 대한민국 범죄 예방 대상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범죄 예방 대상은 경찰청이 안전한 지역사회 구현을 위해 성과를 이룬 공공기관과 민간기업 등을 선정하는 행사인데요. 스마트 자전거 지킴이는 자전거 번호판에 내장된 전자칩으로 소유자를 특정할 수 있고 자전거 도난 알림과 이동 경로 확인 등을 통해 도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양천구는 지난 일 년간 자전거 절도 사건은 삼백삼 건 발생했지만 스마트 자전거 지킴이 가입자 중에서는 다섯 건밖에 발생하지 않아 자전거 범죄 예방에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